안녕하세요. 간자입니다. 오늘은 일본에서 가장 인기가 있는 뇌학자인 모기 케이치로상의 베스트셀러 뇌가 설레이는 말의 마법이라는 책을 소개하고 싶습니다. 이 책은 좀 나온 지 오래됐는데요. 저는 몇 번이나 읽어봤습니다. 그리고 읽어봤을 때마다 전에 읽었을 때와 다른 깨달음이 있었습니다. 책이라는 것은 읽는 나이라든가 타이밍에 따라서 깨달음이 달라서 어, 재미있네요. 이 책에 따르면 우연한 행운을 만나는 능력을 뇌과학에서는 세렌디피티라고 한다고 합니다. 이 세렌디피티는 그 인간이 창조적으로 살아가기 위한 키워드로서 지금 주목을 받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 우연한 행운을 만나는 능력을 키우기 위해 세 가지 필요하다고 하는데요. 첫 번째는 행동하는 것. 모든 것은 행동부터 시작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무언가 만나면 거기서 깨달음을 얻는 것. 깨달음을 얻기 위해는 마음의 여유가 필요하고 목표를 세우고 행동하는 것은 좋은 것이지만 목표만 보고 있으면 마음의 여유가 안 생겨서 그 깨달음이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항상 마음의 여유를 갖고 있어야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만나서 깨달음을 얻으면 그것을 받아들이는 거, 수용하는 거. 그 우연히 만난 것은 자기 세계관을 바꿔버리는 경우도 있는데, 그러나 부드러운 발상으로 모든 것을 받아들여야 된다고 합니다. 행동하는 거, 그리고 깨달음, 그리고 수용, 이 세 가지의 사이클을 돌리면 누구나 다 이 세렌디피티를 그 키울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더욱더 세렌디피티를 키우고 더욱더 우연한 행운을 자기 위주로 부르기 위해는 중요한 게 두 가지 있다고 합니다. 하나는 자기 뇌가 기뻐하는 마음에 설레이는 그런 말을 계속 뇌한테 보내야 된다고 합니다.
그 말이 삶을 만든다라는 말이 있는데요. 매일매일 네거티브한 말을 하고 있으면 당연히 사고방식도 네거티브가 되고 어, 불행이 많이 생긴다고 합니다. 반대로 포지티브한 말을 계속 하고 있으면 인생이 풍부하게 된다고 하는데요. 이것이 바로 마르트의 법칙이라고 하는데요. 뇌과학에서도 증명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많은 성공자는 이 뇌가 설레는 말을 뇌에다가 계속 보내고 있으면서 또 다른 사람의 도움이 되는 것을 항상 생각을 하고 행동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자기보다 다른 사람을 생각을 해서 성장하려고 하고 있는 사람이면 일수록 뇌가 설레는 말을 자기 뇌에 보내고 있다고 합니다. 인생은 좋은 일뿐만 아니라 나쁜 일도 많이 있는데요. 저는 항상 이 책을 읽고 이런 식으로 실천을 해왔더니 좋은 일이 많이 찾아왔거든요. 그래서 힘든 일이 많더라도 늘 이렇게 실천하려고 생각하는데요. 여러분과 같이 실천해서 좋은 일을 많이 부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